You take myself, you take my self-control. You got me living only for the night. Before the morning comes, the story's told. You take myself, you take my self-control. Another night, another day goes by.
테나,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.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 바로 이것. 오늘 같은 경우는 포드 브이 페라리 영화에도 잠깐 등장했던 그러한 전설적인 스포츠카, 바로 이 천구백육십오 년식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 이 다이캐스트를 리뷰해볼까 합니다. 그렇지, 이것 같은 경우도 지금은 킨스마트에서 옛날에 비해서 많이 보기 힘들어진 모델이에요. 요즘은 진짜 이 킨스마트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 이 다이캐스트 모델이 옛날에 비해서 많이 보기 힘들어졌는데, 저도 이 다이캐스트를 드디어 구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예전부터 이 노란 색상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 이 모델 한번 구해보려 했는데 이번에 드디어 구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거 말고도 상당히 좀 머슬 카 다이캐스트를 요즘 주력으로 모아볼까요? 이 쉘비 코브라 말고도 상당히 다양한 머슬 카들을 주력으로 모아볼까 합니다. 물론 클래식 머슬 카도 마찬가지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포드의 고성능 브랜드에서 만들어진 자동차예요. 일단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비엠더블유 M이나 현대 N 그리고 토요타 지알 같이 이런 약간 포드에도 고성능 브랜드인 쉘비라는 그런 브랜드가 존재합니다. 일단 그래서 포드의 고성능 브랜드인 쉘비에서 제작된 그러한 스포츠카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진짜 육십 년대 차량이지만 상당히 스펙이 장난 아닙니다. 이 차 엔진 같은 경우는 브이에이트 슈퍼차저 엔진, 그리고 최고 속도는 무려 육십 년대 당시에 이백팔십 킬로미터를 찍었다요. 진짜 물론 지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이 정도가 빨라 싶을 수 있지만 이때는 육십 년대입니다. 육십 년대 이백팔십 킬로미터면 진짜 흔하지 않은 속도거든요. 진짜 그만큼 엄청난 무서운 성능을 가진 자동차예요. 물론 지금도 이백팔십 킬로미터가 그렇게 많이 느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때 당시에 이백팔십 킬로미터면 정말 엄청난 대단한 퍼포먼스를 가진 그러한 자동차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 이 다이캐스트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제 한번 개봉해 보시죠. 고! 자, 그래서 이제 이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 이 다이캐스트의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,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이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시면요, 야, 진짜 그 클래식 스포츠카만의 그 향수를 정말 잘 자극해 줬습니다. 이 클래식 아메리칸 머슬카만의 그 투박하면서도 근육질적인 이미지 정말 매력적이에요. 요즘 나온 모던 머슬 카랑 다른 또 클래식 머슬 카 특유의 그 감성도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이 클래식 머슬 카 특유의 그 감성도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것 같고요. 헤드램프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을 뿐더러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이런 크롬 범퍼 보이시죠? 이런 크롬 범퍼나 여기 보시면 이런 보닛 벤트, 이런 보닛 벤트 디테일도 깔끔하게 처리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 차량은 클래식 머슬 카라 확실히 또 클래식 머슬 카만의 매력이 있어요. 자, 한번 이제 측면 보시죠. 바로 이 클래식 머슬 카의 매력, 이 측면의 배기라인.
이게 바로 그 클래식 머슬 카의 상징이지 않습니까? 진짜 육십 년대나 칠십 년대 머슬 카들이 이제 이렇게 측면부의 배기 시스템을 많이 고집했어요. 물론 추후에 뭐 구십 년대 닷지 바이퍼, 닷지 바이퍼란 모델도 이런 배기 라인 시스템을 탑재하지만 이때 당시부터 어찌 보면 측면부 배기 시스템을 고집했던 게 시작이 되었다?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어찌 보면 육십 년대나 칠십 년대부터 시작되어 온 그 전통이 있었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왜냐, 이때 당시에 쉐보레 콜벳 모델도 이렇게 측면부의 배기구를 탑재해줬어요. 이때 당시 미국 차들의 상징적인 시그니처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이때 당시 미국 차만의 전통과 시그니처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측면부의 배기 시스템, 이런 측면부의 크롬 배기 시스템이나 이런 클래식한 휠이나 이런 에어 덕트나 여기서 보시면 이런 크롬 주유구, 이런 크롬 주유구 디테일도 정말 잘 어울리게 재현해줬다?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후면부를 보시면요, 일단 이 차량 후면부에 헤드레스트, 헤드레스트가 실제로도 하나밖에 없어요. 실제로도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이 차량에서 하나밖에 없는데 그 디테일까지 잘 재현해줬습니다. 헤드레스트 디테일이나 이런 tail lamp clear parts나 이런 리어 크롬 범퍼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다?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도어가 열리는 기믹이 있어요. 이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, 이 다이캐스트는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으니 이 장만 매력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바로 그 클래식 머슬 카의 향수 아니겠습니까? 이 투박한 매력, 정말 이 투박한 매력은 요즘 차들이 따라할래야 따라할 수가 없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. 진짜 요즘 차들이 아무리 뭐 기술이 좋아졌고 뭐 실내 기능이 다양해졌다 해도 이때 당시 차만의 그 감성과 향수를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. 진짜 이때 당시 차 특유의 그 감성과 향수 정말 잊을 수 없어요. 그 클래식카 특유의 그 클래식한 가죽 냄새랑 그 우드 냄새 진짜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. 그 클래식카 특유의 그 가죽 냄새가 정말 인상 깊어요. 진짜 그 클래식카 특유의 그 가죽 냄새는 정말 한번 겪어볼 사람들만이 아는 그런 매력입니다. 그 매력 때문에 클래식카를 사람들이 많이 찾게 돼요. 그 클래식한 그 가죽 냄새가 정말 되게 매력적이에요. 저도 한번 타보면서 느꼈는데 그 클래식한 가죽 냄새 정말 잊을 수 없을 만큼 정말로 매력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실내 인테리어 또한 이런 클래식한 향수를 정말 잘 살려주었어요. 이런 클래식한 스티어링이나 이런 심플한 실내 인테리어나 그리고 큼지막한 기어 노브가 빠질 수 없죠. 특히 이런 큼지막한 기어 노브도 한몫했었고, 그리고 이런 클래식한 시트, 이런 클래식한 시트 또한 한몫했다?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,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나 이런 큼지막한 기어 레버 디테일, 그리고 이런 클래식한 시트도 이 차만의 매력을 정말 잘 살려줬다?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어를 닫고 내부도 보시면 이런 클래식한 실내 구조 또한 정말 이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다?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이 쉘비 코브라 사이칠 SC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말씀드려볼게요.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솔직히 저는 그런 느낌이에요. 솔직히 쉘비 코브라 사이칠 SC 이 다이캐스트 정말 개인적으로 다이캐스트 소장해보고 싶었던 모델이었어요. 특히 뭐 다른 색상 버전도 있긴 했지만 특히 킨스마트에서는 두 가지 컬러를 더 소장해보고 싶어요. 이 노란 색상 말고도 빨간 색상 버전도 있는데 그 빨간 색상 버전 정말 구하고 싶습니다. 기회 되면 그 레드 색상 쉘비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도 한번 구해볼게요. 일단 이 노란 색상 버전도 정말 화사해서 매력적이었다 생각해요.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에다가 이런 화사한 바디 컬러에다가 이런 클래식한 내부까지 정말로 그 클래식 다이캐스트만의 향수를 정말 잘 살려줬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쉘비 코브라 사이칠 SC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의 리뷰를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. 갬방.